그래서 이번에는 점집에 오지 말아야 될 사람들.
네.
<laughs> 어떤 사람들이에요?
천공 같은 사람들. <laughs> 천공 믿는 사람들.
아, 천국 믿는 사람들은 오시면 안 된다.
<laughs> 존나 좋아해. <laughs> 아씨. 사람들이 우리 미쳤다 그러겠다. 아, 일단은 일반인들이 저는 이런 사람, 그냥 제 입장에서 얘기를 할게요. 일단 궁금한 거 없는 사람들 안 왔으면 좋겠고요. 왜냐면 궁금한 게 없으면 뭐를 먼저 얘기해야 될지를 모르겠어. 이게 나만 그러는 건지 진짜 정말 궁금한 게 있으면 이것 때문에 왔구나라고 이야기를 점사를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궁금한 게 없는데 점을 보러 온 사람들은 뭐부터 어떻게 봐줘야 될지를 사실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궁금한 거 없는 사람들, 믿지 않을 거면서 오는 사람들. 그리고 나는 이 딱 두 가지.
아, 딱 그런 분들은 오지 마라.
예.
첫 번째는 천공을 믿는 사람들.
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천공 같은 사람들.
그 다음에
<laughs> 내가 제일 잘났다. 존나 많아. 자기가 신이야. 무당 앞에 왔는데 자기가 신이야. 이런 사람 존나 많다고. 그럼 지가 앉아서 내 점을 보던가 왜 와가지고 지랄이야. <laughs> 천공처럼 강의라도 하던가 그럼.
아무튼,
<laughs>
아무튼 그런 분들,
그리고 세 번째 안 믿는 사람들. 또 네 번째 궁금한 거 없는 사람들.
그런 분들은 오지 마라.
네.